중마유팀의 감명 깊게 읽은 책 소개하기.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오헨리 작가의 마지막 잎새입니다. 마지막 잎새의 줄거리는 화가 지망생이었던 주인공은 폐렴에 걸려 삶의 의지마저 포기하고 맙니다. 담쟁이 넝쿨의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면 자신도 죽을 거라며 낙담합니다. 주인공을 불쌍히 여긴 주인공의 친구는 그녀를 살리고 싶어합니다. 아래층에 사는 무명 노인 화가에게 부탁을 하는데, 이 책을 보고 느낀 점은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 인생이 바뀐다는 점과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이금희 작가의 유진과 유진입니다. 유진과 유진은 유치원 때 아동 성폭력을 당한 두 유진이 중학교 이 학년이 되어 다시 만나 서로 다른 모습으로 상처를 치유해가는 과정의 이야기입니다. 유진과 유진을 읽으며 많은 생각이 들었고 유진이와 부모님의 관계에서도 공감 가던 부분도 많아 책을 읽으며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청소년은 물론 성인에게도 깊은 깨달음과 감동을 주는 책이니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꽃님 작가의 죽이고 싶은 아이입니다.
주연과 서은은 단짝이었습니다. 주연에게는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같이 있으면 편하고 좋은 서은과 자주 어울렸습니다. 모의고사 다음날 서은이 학교 뒤 공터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주연은 용의자로 지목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연은 자신이 죽인 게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주연은 어떤 일로 충격받아서 그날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과연 주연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 책을 저희 또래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소개하는 이유는 읽은 책 중에서 제일 재밌었고 읽으면 읽을수록 범인이 누군지 헷갈리게 되어 점점 더 읽고 싶어져서 이 책을 소개합니다.